제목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제의 기술. 오늘 본문은 성도들은 세상에 대하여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더 나아가 성도들의 신앙생활하면서 상처받지 않는 방법이 뭔지 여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소위 성도의 교제의 기술이라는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성도님들로부터 여러 질문을 받지만 여러 질문 가운데 가장 마음 아픈 질문이 이겁니다. 목사님, 저 시험에 들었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참 목회자로서 제가 상처를 받습니다. 제 마음이 애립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종종 이런 얘기를 듣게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교회에 나온다는 것은 이게 정말로 저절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오늘 이렇게 새로 오신 분 우리 모셔왔는데 저절로 되는 게 아니죠. 자연인 한 사람이 저절로 하나님의 집에 올 수 있느냐? No, 불가능한 것입니다. 한 사람이 교회로 나오기 위해서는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성령이 감동하셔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영혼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수고하며 섬김이 있을 때 한 사람이 교회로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교회에 한번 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건 정말 위대한 사건입니다. 엄청난 사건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 뒤에 있는 얘기들을 다 기록한다면 엄청난 스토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해서 교회까지 왔는데 여기에서 상처받아서 시험에 들어서 떠난다면 이게 얼마나 민망한 얘기냐는 거죠. 통계에 의하면 지금 예수 믿지 않는 교회 밖의 사람들의 삼분의 일 정도가 한 번은 다 교회에 왔다가 나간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 통계가 정말로 맞다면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보다 교회 안 다니는, 교회 왔다가 나간 사람들이 훨씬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느냐? 그것은요, 잘못된 교회, 잘못된 성도를 만나서 상처를 받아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 상처에 대한 문제는 잘 다루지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오늘 다루고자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살다 보면 상처 받으시죠? 세상 살면서 상처 안 받는 분 있습니까? 상처 많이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상처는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 안에서 받는 상처는 잘 치료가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교회 안에서 받는 상처는 이렇게 치료가 안 되는가? 그 이유가 있습니다. 교회는 상처를 치료하는 마지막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재판할 때 처음에는 지방법원에서 합니다. 그 다음에는 고등법원에서 합니다. 거기에서도 안 되면 이제는 마지막 소망을 대법원에 기대를 하는 겁니다. 거기 가면 잘해주겠지. 마지막 소망을 기대하고 대법원에 상소하는 거죠. 그런데 대법원에서 판결이 다 끝나면 그러면 어디다 하소연할 데가 없는 겁니다. 끝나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세상에 살면서 낙심도 하고 상처도 받고 그래서 누군가 위로를 받고 싶은데 위로해주는 데가 없습니다. 여기저기 찾아다니지만 위로받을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결정하는 게 교회 한번 가보자. 교회는 뭔가 다르겠지. 나를, 내 마음을 위로해 주겠지 하고 교회까지 왔는데, 그런데 여기서 상처를 받으면 이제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상처받으면 이게 잘 치유가 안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교회란 조건을 붙이지 않고 사람을 있는 그대로 맞아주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올 때 많은 사람들이 긴장을 풀게 되죠. 마음의 갑옷을 벗고 무장을 해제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갑옷을 입고 화살을 맞으면 어떨까요? 상처가 좀 덜 되겠죠? 갑옷을 입었으니까. 그런데 갑옷을 벗었는데 화살이 날라오면 꽂히는 겁니다. 치료가 안 되는 겁니다. 죽는 겁니다. 교회의 상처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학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도 교인이고 예수님을 떠나게 하는 사람도 교인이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도 교인이고 예수님을 떠나게 하는 사람도 교인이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먼저 믿는 사람들이 정말 잘해야 됩니다. 저는 교회에 올 때마다 교, 기도를 많이 하는데 특별히 주일날은 기도를 더 많이 하고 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제가 오늘 주님의 백성들을 많이 만날 것인데 주님의 사랑으로 만나게 해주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말하게 하시고 그리고 저를 통해 성도들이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또 성도들이 나도 모르는 가운데 상처 주는 일이 없도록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기도하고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실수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엿새 동안 세상 속에 살다가 허겁지겁 교회에 와서 나도 모르게 그런 아무런 생각 없이 행하는 나의 어떤 몸짓, 나의 행위, 나의 말, 나의 어떤 모습, 행동을 통해서 누군가를 얼마든지 상처 줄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우리 모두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가능하면 부정적인 말 하지 말고 남을 무시하는 말 하지 말고 늘 감사의 말, 칭찬과 격려의 말, 축복의 말, 이런 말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상처받지 않고 어떻게 성도들이 이런 아름다운 교제를 이루어 갈 수 있느냐, 어떻게 교제해야 되느냐. 우리 먼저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 나가야 할 것이니. 오늘 본문 앞구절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죄인들과는 사귀지 말라. 그리고 묵은 누룩을 벗어버려라. 누룩을 제해버려라. 그랬더니 아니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럼 우리는 누구랑 만나는 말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인데 죄인과 사귀지 말라고 하면 그럼 우리 보고 세상 밖으로 나가란 얘기입니까? 그렇게 오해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내가 말한 뜻은 그런 뜻이 아니야. 정말 죄인과 사귀지 말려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지. 내가 말하는 것은 그런 얘기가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이 세상에는 죄가 많다는 걸 먼저 인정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세상에 있는 큰 죄 세 가지를 언급합니다. 이 세상에 가장 흔한 죄 세 가지, 대표적인 세 가지 죄를 언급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나오죠. 첫째가 뭐냐면 음행하는 자들, 그렇습니다. 성적인 부도덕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날이 갈수록 성적으로 죄가 많아지는 것입니다. 아주 음란한 세대로 거침없이 달려가는 세대가 바로 오늘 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 하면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 이 카테고리입니다. 이게 뭐냐면 물질에 대한 지나친 욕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새 사람들이 돈이라면 사족을 못 쓰고, 여러분 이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리고 어떠한 불이라도 개의치 않는 돈에 미친 세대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세상의 현실입니다. 세 번째가 뭐냐면 우상 숭배하는 자들 그랬습니다. 이건 종교적인 타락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헛된 것을 섬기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현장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은 죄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세 가지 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죄 많은 세상 속에 하나님은 왜 당신의 거룩한 백성을 이 죄 많은 세상 속에 그냥 내버려 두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은 다음에 곧바로 하늘나라로 데려가지 않고 이 세상에 남겨놓잖아요. 왜 그러냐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물론 우리를 훈련시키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도 있으시겠지만 또 하나가 뭐냐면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진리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영원한 세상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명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을 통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며 살라고 우리를 이 땅에 남겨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백성을 죄 많은 세상 한가운데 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세상 사람과 담을 쌓고 살면 되겠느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 사람과 담을 쌓고 살아야 됩니까? 그렇지 않아야 됩니까? 그렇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거죠. 불가능한 것이고, 내가 또 증거하려면 세상 사람을 만나야 될 거 아닙니까? 세상 사람과 담을 쌓으면 어떻게 복음을 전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만나야 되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태어났으니까 이 세상 사람과 함께 살아야 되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진리를 전하며 복음을 전하며 살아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세상과 교제 안 하는 게 능사가 아니고 우리는 세상 속에 던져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세상이 우리를 오염시키지 않을까요? 죄 많은 세상 속에 우리가 들어가 살면 우리가 죄 가운데 오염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러겠죠. 어느 정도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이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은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안 믿는 사람이 나보고 당신 예수 믿지 마시오. 그러면 네, 안 믿겠습니다. 그럽니까? 아니죠. 무슨 소리야? 내가 왜 예수 안 믿어? 그러면서 더 예수를 잘 믿겠죠. 이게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핍박이 오면 우리의 신앙이 무너질 것 같은데 아닙니다. 핍박이 오면 올수록 진짜 신앙인은 더 믿음이 견고해지고 굳건해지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일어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믿다가는 내가 정말 예수 못 믿을 수도 있겠구나. 경각심을 가지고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면 그 바람을 타고 불어 활활 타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이 주변에 많고 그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살아있는 신앙은 오히려 그 상황에서 경각심을 가지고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면서 그 사람의 믿음과 신앙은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 믿는 사람에 대해서는 걱정할 거 없다는 거예요. 그들이 뭐 음행을 하든지 무슨 더러운 짓을 하든지 우상숭배하든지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다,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형제가 그랬을 경우, 다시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도대체 예수 믿는 사람답지를 않고 저 사람만 보면 내 마음에 상처가 되고 그리고 내 신앙이 흔들리는 그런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 그런 사람하고는 사귀지 말라. 이게 사도 바울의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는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런 사람과 사귀다 보면 나도 물들게 되잖아요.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내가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과 친하게 지내는데 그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주일 예배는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서 주일 예배 꼭 참석하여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이 주신 많은 물질의 축복 가운데 떼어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뭘까를 물으면서 경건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 그 사람과 내가 사귀고 있다면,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본받게 되겠죠. 그리고 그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이라고 여러분 우리 사고 속에 각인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교회 안에서 깊이 사귀는 사람이 신앙이 영 그래요. 보면 가끔 가면 주일도 빼먹고, 그리고 골프 치러 누가 골프 치러 나오라고 그러면 얼씨구나 하고 좋아서 골프 치러 나가고, 가끔 우리 술 한잔 하자고 그렇게 옆구리를 찌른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곤란해지는 거죠. 왜? 나도 물들잖아요. 여러분, 술 얘기가 나왔으니 한마디 하겠습니다. 안 믿는 사람이 나보고 어이, 술 한잔 하지? 우리 어때? 술 한잔 할까? 그러면 어떻습니까? 나 안 마십니다. 이러면 끝나는 거죠. 그죠? 오히려 다 안 먹습니다. 그러면서 아, 내 믿음이 자랐네. 나도 이제 술 먹자는 소리를 거부할 수 있을 만큼 내 믿음이 성장했네 하면서 뿌듯해 할 겁니다. 그런데 나를 교회를 이끌고 신앙이 좋다고 생각했던 그분이 어느 날 나를 보더니 에이, 우리 술 한잔 할까? 이러면 어떻겠습니까? 이러면 곤란해지는 겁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마셔도 되는 건가? 아니, 교인들도 술 먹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성경에 어디 술 먹지 말란 얘기 없거든. 술 한 잔은 괜찮아. 그래, 한 잔 해. 이래버리면 이제 이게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가만히 있어봐. 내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래도 되는 건가? 이거 잘못 생각한 거 아닌가? 아, 이거 막걸리는 우유야, 우유. 그냥 한 잔 해. 한 잔 해. 괜찮아. <laughs> 여러분, 이러면 이게 정말 곤란한 겁니다. 이거 안 마셔도 상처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에서 시험 드는 이유가 간단합니다. 잘못된 교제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교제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시험에 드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전부 다 수평적인 관계 때문에 상처받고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잘 사귈 수 있는가? 왜 먼저 성도들과 잘 사귀어야 되는가? 그 이론을 설명하기 위한 게 뭐냐면 교회는 배와 같다는 것입니다. 뭐와 같다고요?
교회는 배와 같다는 거예요. 배. 먹는 배 말고 강물에 띄어있는 배와 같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묻겠습니다. 배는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네, 물에 있어야죠. 강물에 있든지 바다에 있든지 물 위에 띄어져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육지에 정박해 있으면 배의 몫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배는 반드시 물 한가운데 떠 있어야 배가 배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로. 그런데 그 배 안에 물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안 되는 거죠. 물을 퍼내야 되는 거죠. 그냥 내버려두면 침몰하고 말지 않습니까? 교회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왜? 세상을 구원할 목적으로 세워진 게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는 반드시 세상 한복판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거룩성이 손상되고 또 구원의 그 놀라운 사역을 감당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배와 같기 때문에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이 교회는 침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가치관이 들어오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와의 교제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의 가치관에 물든 성도가 교회 안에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어떤 친구하고 사귀어야 되는가? 목회학에서는 성도들이 사귐을 가질 수 있는 지침 다섯 가지를 말씀합니다. 자, 좋은 친구를 사귀는 다섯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먼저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일 단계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충성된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내가 비판적인 사람이 될 것인가, 뭐 나름대로 원하는 모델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델을 정하라는 거예요. 내 신앙생활의 모델. 예를 들면 나 신앙생활 제대로 할 거다, 그렇게 결심을 하든지, 아니면 나 적당히 믿는 나이롱 신자가 될 거야, 그렇게 결정을 하든지, 여러분이 원하는 모델을 결정을 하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그럼 그 다음에는 그런 사람을 찾고 그런 사람과 사귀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단계가 뭐였죠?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결정을 하라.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내가 결정한 모델, 그런 사람을 찾고 그런 사람과 만나고 그런 사람과 사귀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기도하는 성도가 되겠다 결심을 했으면 기도 열심히 하는 성도와 만나고 교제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으로 닮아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저 사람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진짜 아니야. 그러나 장점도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장점만 발췌해서 배우겠다는 것은 틀렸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무언가를 배울 때 무엇을 배우든지 배우는지 모르게 모르는 채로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은 영 아니야 할 때 아닌 것은 안 배우고 좋은 장점이 있으니까 좋은 장점만 내가 에, 발췌해서 그것만 내가 배워야지, 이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패키지로 받아들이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라고 생각하면 아닌 것은 아닌 것이지 그 사람에게서 좋은 것만 배워야 되겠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네 번째, 모든 성도들과 가능한 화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 수 있으면 모든 성도와 화목하게 잘 지내는 것이 좋다, 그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어떤 사람과 교제를 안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뒤에서 험담한다거나 아니면 또 그 사람과 만났을 때 얼굴을 획 돌리고 이렇게 무시해버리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모두에게 친절하고 부드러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 안에서 바른 교제를 위한 다섯 가지 지침입니다. 어떤 분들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저는요 모든 사람 사랑하고 싶은데 그렇게 사랑할 수가 없어요. 저에게는 사랑이 부족한가 봐요. 그런 얘기를 하는 분이 있습니다. 제가 말합니다. 사랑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에너지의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사랑해야 될 사람을 제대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가는 힘을 낭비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더 많은 사랑을 주어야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적당히 사랑을 주어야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좀 적게 주어야 무관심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정말 필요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내가 취해야 될 조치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물론 가능하면 누구든지 다 사랑하고 평화롭게 살면 좋지만, 여러분이 사귀어 봐서 영 이 사람은 아닌 것 같다, 그러면 문제가 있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 사람과 사귀면서 상처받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귀어 봐서 이 사람은 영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여러분 관계를 가지면 안 됩니다.
자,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안 믿는 사람이요, 세상 밖에 있는 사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상관할 일이 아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알아서 심판할 것이니까. 그런데 문제는 신앙인으로서 악한 일을 해서 당신에게 피해를 입혔다면, 당신에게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내쫓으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하겠죠. 내 힘으로 어떻게 쫓아내요? 또 내쫓는다고 가겠습니까? 강제권도 없는데 법적으로 내쫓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으로부터 더 이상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을 내 마음속에서 선을 그으라는 거예요. 마음속에 선을 그어놓으면 그 사람의 나쁜 영향이 나에게 들어오는 것을 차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접근이 다가올 때 노하고 거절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면 내가 내 자신을 보호하고 교회 공동체도 보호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회개할 기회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설프게 사랑한다고 또 뭐 그 사람 고치겠다고 달려들다가는 결국에는 내가 시험에 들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지지자만 많아지면서 그 사람도 회개할 기회를 놓치고 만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천국에 가는 가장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교회 자체가 천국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좋은 사람도 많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처받지 않고 가려면 분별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사탄은 교회 안에서 첫째, 소외된 사람들, 둘째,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 셋째, 연약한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상처를 주어가지고 교회를 떠나게 하는 일들이 앞으로 갈수록 더 많이 역사할 겁니다. 교회 자체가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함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이 일은 점점 더 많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찾아왔다가 교회에서 떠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세대 속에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나님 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겠는가? 잘못된 교제를 거절하는 용기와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교제로 인하여 상처받지 않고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주님을 향하여 올바른 믿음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